감사합니다. 저희도 또 이렇게 박 집사님 선교 통해서 귀한 음식 대접받습니다. 하나님, 우리 집사님 삶 가운데 늘 화평함과 넉넉함과 풍성함으로 채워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니 이거 소스.
우리 집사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세밀한 음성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나라 함께하는데 부부가 저 가정이 아름답게 귀하게 멋지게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모든 면에서 하나님 필요한 것마다 공급하여 주시옵시고 또 승윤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거 소스 아니야 이거? 소스 아니야 이거? 이거 샐러드 소스. 찍어 먹으면 아, 이거 잘라서.
우리 승윤이의 모든 생각을 주님이 잡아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아들에게 더욱더 큰 하나님 주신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그 비전 때문에 쉬지 않고 나갈 수 있는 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사랑하는 남편 주님 아십니다.
배가 고파서.
그 사업 가운데도 주님 함께 하시면 감사합니다. 정말 더 풍성함으로 그 사업장을 통하여서 하나님 처음부터 기도했던 모든 아버지 나라 일하는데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는 물질들이 그 사업장을 통하여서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에 들어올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뭔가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